나는 꼭 퇴근이 빠르고 이런 것보다도 엄마가 이렇게 하시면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직업을 통해서 얻는 성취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. 그 안에서 탈락을 많이 하면서 사실 사회에 내가 되게 쓸모없는 존재가 된 것 같아서 약간의 우울증 비슷한 게 왔었던 것 같아.
그럼 어떻게 극복을 했어, 그걸? <laughs>
아니야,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
여기가 또 막 그렇게 뭐 신의 직장이라고 아까 앞에 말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.
다시 너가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다고 해도 또 이 공기업을 선택할 것 같아?
나는 또 다시 공기업 준비할 것 같은데 사실 사무직에서 가장 좋다고 말이 되는 공기업은
들어보니까 랍스터 너는 예전부터 공기업이 꿈이라고 했잖아. 어떻게 그 꿈을 갖게 된 거야?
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나를 키우다가 일을 그만두셨거든.
아이고.
그래가지고 그걸 항상 되게 아쉬워하셨었어. 그래서 좀 안정적인 직업을 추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기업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.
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게 되더라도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직업을 찾은 거구나.
그렇지.
그러면 교사? 특히 초등학교 교사? 이런 건 사실 어떻게 보면 공기업보다 훨씬 더 퇴근이 빠르잖아. 그런 것도 혹시 고려를 해봤어?
나는 꼭 퇴근이 빠르고 이런 것보다도 엄마가 이렇게 하시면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직업을 통해서 얻는 성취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. 일을 하는 게 힘들지만 그 안에서 느껴지는 성취감이 있다. 그런 얘기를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가지고 좀 정년이 보장되는 좀 길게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 보니까 공기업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.
지금 공기업이 육아휴직이나 복직에 대해서 잘 보장이 돼 있는 건가?
아, 그럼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남자 직원도 육아휴직이 되게 많이 하셔.
내가 1년 동안 일을 안 해도 내가 다시 1년 뒤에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. 이게 보장되는 게 사실 정말 되게 좋은 거잖아.
그럼 맞아.
경력 단절을 많이 걱정하잖아.
그러니까.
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문제를 되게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.
그러면 이제 꿈에 그리던 공기업이 들어왔잖아.
응, 응.
여길 들어오기 위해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. 뭐가 어려웠던 것 같아?
나도 1년이라 그랬는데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 안에서 탈락을 많이 하면서 사실 사회에 내가 되게 쓸모없는 존재가 된 것 같아서 약간의 우울증 비슷한 게 왔었던 것 같아. 왜냐면 그 탈락이라는 게 우리 회사에서는 당신을 필요하지 않습니다, 뭐 이런 의미라고 그때 생각했거든. 그런 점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지.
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그 상황 자체가 받아들이기 힘들지 사실.
필요하지 않는구나.
그럼 어떻게 극복을 했어 그걸? <laughs>
아니야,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
아, 나도 그래서 슬럼프가 한 번 왔었거든, 중간에. 그래서 그때는 취업 관련된 거 하나도 안 했어. 그냥 다 놨어.
아, 아예 그냥
놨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.
뭐 여행 갔다 왔어?
아니, 여행은 안 갔다 오고 집에서 주로 휴식을 취했는데.
여행 가지 않았어? 듣기로는 온라인 세계를 이렇게.
그렇지. 그때 방황을 많이 해서 게임도 많이 하고 중간에 휴식을 취했더니 돌아오는 에너지가 그때 생기더라고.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또 하반기 열심히 준비해서 하반기 좋은 결과를 얻었지.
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
얼마나 한 거지, 그 휴식을?
한 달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꽤 했네.
<laughs> 내가 오르비스에서 날아다니는데.
<laughs> 한 달간 쉰 게 다시 몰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네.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팁이 될 수 있겠다.
근데 이거는 사실 말하기 되게 조심스러운 게 개인차가 큰 부분이잖아. 괜히 또 내 영상을 보시고 한 달 쉬어도 된대 라는 생각을 하실까 봐. <laughs> 압박을 받은 상태에서 계속 준비하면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좀 못하게 되는 거야.
위축되니까 계속 그 스트레스로 인해. 그러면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제 공기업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던 그림이 있었잖아. 그거랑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것 같아.
뭐 안정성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치하긴 하는데 여기가 또 막 그렇게 뭐 신의 직장이라고 아까 앞에 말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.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겠다시피 수직적이어가지고 상명하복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.
그래서 그런 분위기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인 게 정말 중요하구나.
그렇지. 그리고 또 남자 직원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여직원으로서 좀 힘든 순간도 있었어.
비율이 어느 정도나 되나?
본사 쪽은 아무래도 사무 계열의 사람들이 많아서 좀 덜한데 지사에 있는 경우에는 9대1 정도?
여자 사원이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공감대가 좀 없다는 건가?
응, 그렇지. 내가 떨어져 살잖아. 그러다 보니까 좀 마음 맞게 이야기할 수 있는 또래 친구들이 특히 많이 없어.
또래 남자애들은 있어도 지들끼리 노는구나.
맞아. <laughs> 같이 노는 경우도 있지만 동성 친구들과 해야 되는 얘기들이 있잖아.
그치.
힘들거나 이런 게.
다시 너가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다고 해도 또 이 공기업을 선택할 것 같아?
나는 또 다시 공기업 준비할 것 같은데 사실 사무직에서 가장 좋다고 말이 되는 공기업은 금융공기업이거든. 내가 만약에 대학생으로 돌아간다면 금융공기업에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.
금융공기업 쪽은 아예 생각을 안 했었구나.
금융공기업은 아까 내가 말했던 거랑 다르게 전공이 좀 더 많이 심화돼서 논술도 있고 좀 더 준비해야 될 게 많아.
아,
원래 지원은 안 해봤었어? 금융 공기업은?
응.
경쟁이 치열하고 준비할 게 많으니까 애초에 그쪽을 노리지 않은 거구나.
그치. 그거 하나 쓸 때 다른 거 3개 쓰자라는 심정으로 되게 전략적이야. <laughs>
아니, 이 얘기를 안 한다고 했는데 궁금해서 말이지. 계속 강조되는 게 이거 같아, 사실은. 수직적이다. 혹시 이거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들었다 하는 게 있을까?
나 되게 놀랐던 게 나는